두려움, 우리 삶을 가로막는 가장 강력한 적이자 동시에 우리를 성장시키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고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용기 있는 선택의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길을 잃는다는 것은 길을 알게 된다는 뜻이다. 어쩌면 두려움은 우리를 길 잃게 하는 유혹일지도 모릅니다. 익숙한 곳에 머물고 싶은 마음, 실패에 대한 불안감, 어쩌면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수많은 기회를 놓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바로 그 두려움을 정면으로 마주할 때 시작됩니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느끼는 두려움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에 굴복하는 대신 용기를 내어 한 발을 내딛는 순간 우리는 상상 이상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 힘든 시기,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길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익숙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경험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줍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가두는 감옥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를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용기 있는 선택은 때로는 어렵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 끝에는 놀라운 성취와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두려움을 마주하고 용기 있는 선택을 통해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